이번 역은
야야야, 이, 니 유튜브 한다 이가. 나 구, 구독하려다가
응.
니 진짜 하는 거야?
나, 나 구독하려다가 내가 혹시 악플 달릴까 봐 못하겠더라.
장난 아니었나? 난 내
니 좀 유명해지면 수익 얼마 되는지 좀 알려줘. 나도 하게.
우리도 나오는 거야. 우리 스타 될 수 있는 거임? 자기 피알, 일본 피알 가능?
아,
뭐, 뭐 피알하기 안녕하세요. 저는 이하나입니다.
스타시 연습생, 스타, 스타시 연습생.
그러니까 저는
스타시, 스타시 연습생.
그게 나 제일 중요하다 이거. 나는 내가, 내가 생각해봤는데, 근데 나는 이 시간에 밥을 먹을 줄 알고 아침밥을 진짜 새 모이만큼 먹고 왔단 말이야. 진짜 새 모이.
나, 나는 한 입, 나는 한 입.
나 진짜 배드 제니 나오고 근데
아니 얘 얘 제니 제니 씨랑 웃는 게 진짜 똑같음.
아, 뭔지 알 것 같아.
맞지? 그 플레이스 얘가 맨날 보라고 하는 거 있거든.
근데 그 마지막 보면 이제 시집 보고 기다려준다 이 말이야.
참 뭐, 뭐 어떻게 끝나는데 나 그냥 말해줘.
그, 그, 말, 그거는 알아서 둘이서 해.
마지막 화
난 듣고 싶지 않으니까.
뭐 제니는 아니. 얘 여기 내 인스타 계정 홍보해도 돼?
아니? 어, 해라.
사람들, 야, 사람들 근데 개 싫어. 그거, 근데 막 홍보하는 거 개 싫어.
해라. 근데 보는 사람이 없다.
아니 우원재 계정 팔로우 좀 해달라고.
어, 야, 그러면 할 텐데, 사람들.
아니, 해라. 해도 되는데 볼 사람이 없다. 존나.
엥?
야, 다 넣을 수 있겠나?
어디에 입에?
먹어도 돼?
금성이 유튜브 출연. 치즈 늘려줄까?
아니, 진짜 오랜만인데 너무 어제도 너무 같다.
세상.
근데 모든 사람들이 다 그랬어.
너무 신기하더라.
마주치는 애들이 다.
그래서 내가 사실 고백할 게 있어. 이번에 여행 갔다 왔잖아. 오 일 정도 여행 갔다 왔었거든. 근데 우리 엄마한테 니랑 간다 했어. 왜냐면 니 안방 살아가지고.
와, 니 팔아먹었다.
나랑 연락도 안 했어. 가갖고. 언니 진짜 실망이다.
아야. 무민 신전도 진짜 맛있는데.